앞에는 두 개밖에 없어. 항이 두 개밖에 없어. 이걸 case by case. 내가 세 바퀴 하죠. Case by case 하고요. 상수항은 x가 0차인 거죠. 그 두 가지 10차인 거는 10번 하는 게 아니고 이항정리. 자, 얘는 이항정리를 따진다. 이걸 알고 있어야 돼. 이항정리. 이항정리 활용이라고. 자, 그러면 a 더하기 b의 몇 승꼴? n꼴이니까 a는 뭐라고? x, b는 부호까지 다 친다. 그러니까 a 더하기야. 그럼 마이너스 1 곱하기 x의 몇 승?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지수는 당연히 눈에 보이겠지만 n이 10인 거. 이렇게 문제를 해석해야 돼. x가 2차랑 x가 0차인 거죠. 그러니까 2 곱하기보다 여기서 상수가 돼야지. 상수가 될 것이고요. X의 2차면 몇 차? 0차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차가 돼야 돼. 정리하면 x 0차를 만들기 위해서 x 2차일 때는 x의 마이너스 2차가 되고, 자, 그 다음에 x의 0차일 때, 즉 상수 2일 때는 뒤에도 x가 0차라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되는 거예요. 갈 때, 날 때. 앞에 차수 x의 2승이고 숫자 2는 2 곱하기 x의 0차로 본다. 그래서 지수가 합이 0인 걸 찾는 거예요. 그러면 얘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앞에 게 뒤에 거를 얘를 넣는 거예요. 그럼 저걸 다시 어떻게 한다? x 빼기 x분의 1의 10승을 내가 추천하는 것은 요게 연습이 되면 바로 옆에 적는 걸 추천해. X 빼기 1 곱하기 항상 항은 다 곱셈으로 되어 있다고. 이렇게 해서 10차로 바꿔야 이해가 쉽다고. 시그마. 자, 얘가 시그마 k가 0일 때 어디까지? 10까지인데, 그래서 10개 중에서 몇 개? k개 뽑을 거야. 근데 이 k가 앞에 a가 됐든 b가 됐든 아무거나 한 개 잡아야 돼. A하고 B가 있을 텐데 만약에 보통은 B의 기준이겠죠. 그러면 얘가 전체가 10이니 두 개 뺀 거야. 10 빼기 K 승인 거고. 그래서 먼저 따질 게 어디고 지수를 같이 봐야 돼. 요건 나중에 하고. 10CK 이제 A 대입한다. AX야. X에 시그마 K고 적어야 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에 X에 마이너스 1에 K승이라고 했죠. 일반적으로 왜 뒤에 하냐면 뒤에가 복잡하니까 복잡한 거는 K만 쓰고 그나마 간단한 거에 10 빼기 K 형태 하는 게 낫다고. 네? 이게 그나마 덜 헷갈린 거야. 그죠? 그래서 얘가 한 번에 안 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고 이렇게 10도 줄고 얘 K도 두 개 나눠서 해야 돼. 그럼 뭐, 나 얘는 볼 게 지수만 봐, 지수. 얘 마이너스 2라는 건 지수죠. 차수가 뭐냐고 지수란 거.
이해하고 있으면 지수를 이기고 잘못 보라고. 지수가 보면 우선 얘 두 개죠? 그걸 봐야 돼. 그래서 얘에서 따질 거는 계수랑 지수 따로 봐야 돼. 그래서 10ck에다가 맞죠? 그래서 x에 10 빼기 k승 곱하기 마이너스 1에 k승에다가 x의 k승 이렇게 나뉘겠지. 확인한 계수가 10ck에다가 마이너스 1에 k가 계수고 x에 뭐라고? 10 빼기 k, k가 한다는 거. 마이너스 k 10 빼기 2 k가 지수 맞죠? 차수랑 관련된 거지. 이해돼? 이렇게 정리. 원래 이 파트는 원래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 연습을 해서 요 과정 없이 바로 이렇게 한 번에 시그마 걸고 이 형태 시그마 NCK XK 형태로 바로 바꿀 수 있는 요 중간에 얘 없이 바로 갈 만큼 연습을 해야 돼. 시험장 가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 그래서 처음에 보자 그러고 케이스 분류하고 바로 이거 식 적는 거 적고 다시 걸고 이렇게 정리. 계수랑 차수랑 이거 세 가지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세 가지가 같이 연습돼. 이게 나누지? 다시 이 부분 10 빼기 2k가 그리고 마이너스 2인 거랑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10 빼기 2k일 때 k 구하고 0일 때 10 빼기 2k 구해서 k가 나오지? 그래서 얘를 가지고 여기 적고 k 구한 다음에 다시 여기 가는 거야. 얘가 다시 쓴다고. 따로 정리해놔야 돼. 그래서 k는 뭐가 돼야 돼? K가 6이 돼야지. 그렇죠? 2k가 10이 되니까 k가 뭐다? 5가 돼야지. 이거죠? 이렇게. 그래서 두 개를 각각 대입해서 합쳐야 돼.